바람이 창문을 흔드는 것은 내 마음을 흔드는.
셋, 넷, 하나. 바람이 시작. 하나. 창문을 시작. 하나. 흔드는 것은 시작. 흔드는 것은. 자, 는자가 한 박 반이니까 는 하고 한번 쉬면 돼요. 흔드는 것은 이러시면 되죠. 시작. 쉬고. 그렇죠. 내 마음을 시작. 하이. 하이. 흔드는 것은, 흔드는 것은 는 하고 그 은자가 한 박이에요. 시작. 하나. 그렇죠. 내 님의 시작. 자, 이런 것은 이제 몸을 좀 쓰셔야 돼. 그래야 이게 넘어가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넘어가요. 내 님의 몸을 좀 쓰셔야죠. 시작. 내 님의 이게 아니고 내 님의 시작. 예, 조금 낫다 아까보다. 부탁을 받고 부탁 탁자가 한 박이고 바앗하고 그 아자가 한 박이에요. 시작. 하나. 그렇죠. 생하니 시작. 어, 생하니 맞대. 근데 이걸 또 생하니, 이거는 생하니 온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떻게 생하니 이렇게 하셔야지. 시작. 그렇죠. 달려 시작. 달려. 달려 시작. 달려. 아니요. 달려 시작. 달려. 온 건가 시작. 온 건가 시작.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하나. 그렇죠. 하이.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하이. 그렇죠. 쌩하니 달려온 건. 그렇죠. 그리워 시작. 하나.
그리워
보고 싶어 시작.
보고 싶어
잠 못 이루다 시작.
잠 못 이루다.
애타는 시작.
애타는
그 마음을 시작. 하나.
그 마음을
전하랍니까? 시작. 하나.
전하랍니까?
니, 이 하고 그 이자가 한 박이에요. 이 하고 이음줄이니까 전하랍니까? 시작.
전하랍니까?
그렇죠. 바람아 아껴서 질러주셔야 돼요. 시작. 자, 여기서 이제 달래주셔야 돼. 바람아. 여보, 이런 한 연에서 아껴서 질러주고 달래주고 요거 잘하셔야 이제 트롯곡이 맛이 나는 거죠. 이번 연에서. 예? 그래서 바람아 바람아 달래주는 거죠. 두 번째는. 시작. 달래주고. 그렇죠. 자, 조금 더 질러주고 또다시 시작.
또다시
달래주고 돌아가서 달래주시고 시작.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내 님에게 편안하게 시작. 하나, 전해다오. 편안하게요. 시작. 나도 시작.
나도
하이 사랑한다고 다고 꺾어줘야죠. 시작. 그렇죠. 자, 그리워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리워 보고 싶어. 여기부터 시작. 하나.
그리워 보고 싶어 잠 못 이루다.
하이.
하이. 자, 질러줘요. 달래주고. 그렇죠. 하이. 하나, 둘, 셋, 넷. 헤이. 셋, 넷. 하나. 그렇죠. 자, 처음부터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바람이 하이. 창문을 하나 흔드는 것은 헤이. 내 마음을 흔드는 것. 하나, 둘, 셋, 넷. 하이. 셋, 넷. 그렇죠. 하이. 하이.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헤이.